해설을 맡은 삼 분 요약 카이사르 채널의 카이사르입니다.
자, 오늘은 드디어 리그전 대장정의 마지막 게임 B리그 육 경기가 오늘 또 시작되는 날인데요. 드디어 마지막입니다.
그래서 마지막이다시피 이번 대회의 거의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 있는, 여기서 지면 탈락, 여기서 이기면 사강이거든요.
맞습니다. 지금 오늘 붙을 팀이 썬피팀 대 희망팀인데 이 위 결정전이거든요. 오늘이. 여기서 이기는 팀은 이 위로 진출을 하고 지는 팀은 탈락을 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.
지금 양팀 모두 긴장을 많이 할 것 같아요. 사 강전을 갈지 말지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. <laughs>
과연 어떤 팀이 이겨서 승리의 축배를 마실지 기대가 됩니다.
특이점은 썬피팀은 사실 이긴 경기가 없는데 기권승을 한 상황입니다. <laughs>
네, 지난 경기 때 노쇼가 발생되면서 기권승으로 일 승을 챙긴 썬피팀인데 아, 일 승 정도는 챙기고 싶은 욕심이 있을 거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선픽 돌림판 돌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썬피팀 대 희망팀, 선픽의 저주는 어느 팀에게 갈 것인가? <laughs>
아직 선픽이 사십 퍼센트 승률인데 어 썬피팀한테 가는 건가요?
아, 썬피팀이 선픽을 선택되면서 라임 질입니다.
썬피팀! <laughs>
예, 바로 선수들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시간이 좀 지체돼서 바로 불러오도록 할게요. 자, 모든 팀 집결 완료했고요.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드래프트 어떤 픽이 밴이 좀 될까요?
네, 글레이시아 아니면 뭐 픽시, 블래키 지금 많이 밴이 되는 상황인데.
갸라도스, 어, 그러고 보니까 오늘 갸라도스가 또 출시했어요.
<laughs>
갸라도스가 또 보이는데 좀 신기합니다. 갸라도스 얼굴이 보이는 게.
<laughs> 그러게요. 어 일단은 어 썬피팀 쪽에서는 블래키, 어 둘 다 블래키를 밴할까요?
어, 블래키.
이번 대회에서 두 팀의 밴 카드가 똑같은 적 없었거든요.
어? 어, 그럼, 그러면 밴 하나를 그냥 살리네요?
네, 맞습니다. 이러면 후픽 쪽이 쪼끔 더 기분이 좋습니다. 좀
아, 이러면 살려버리네. 이것도 약간 전략일 수도 있어요.
일단은 픽시, 메시붕, 블래키 이런 주요 픽들이 많이 살아있기 때문에 어 인텔을 가져가네요.
그쵸?
인텔이랑 그리고 모크나이퍼?
자, 일단은 아, 거북왕 선택되고, 아, 서포터를 일단은 나, 후로 밀고, 어차피 상대는 서포터가 골라줬으니까.
네, 거북왕이 살아있기 때문에 거북왕 가져가고, 그래서 픽시, 어 메시붕 그리고 뮤를 선택을 하는 썬피팀입니다.
아, 좋은 포켓몬 다 가져갔어요, 지금.
네, 그리고 이제 희망팀에서는 루카리오를 가져갈 것으로 보여요. 이번에 이번 대회 루카리오 확 루카리오들의 활약들이 매서웠거든요.
어, 사실 루카리오 들이라고 하지만은 마양아 선수가 대부분이긴 했거든요.
<laughs> 에 에스카 팀에서도 루카리오가 한번 나왔었죠.
<laughs> 네, 두 선수 같은 루카리오가 보였는데 이번 루카리오로 세 번째 선수입니다.
후반 value가 좀 약했었던 썬피팀인데 이제 가디언으로 그걸 좀 메우려는 모습입니다.
맞습니다. 여기서 지금 가디안만 빼면은 초반에 좀 미는 조합이라서 후반에 강력한 포켓몬 하나 필요했죠.
희망팀 같은 경우는 이제 제라오라가, 아, 스피드 형이, 스피드 형이 선택되는 것 같죠?
반면에 희망 제라오라 나오나요? 어 파이어로?
아, 아닌가요?
오. 아 그냥 이제 후반 어 네 모크나이퍼로 이제 좀 팔 긴 조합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.
아, 이렇게 되면은 저격수 조합이죠, 희망팀은.
네 맞습니다. 좀 팔 긴 조합을 바탕으로 이제 상대에 들어오는 것을 받아치고 또 높은 사거리를 바탕으로 상대 딜러를 견제해 줄 수 있는 어 희망팀이고, 반면 썬피팀은 이제 인파이트 능력이 좀 강한 픽인 메시붕을 중심으로 이제 초반에 좀 어 압박이 필요한 상황인 것으로 보입니다. 후반 value는 좀 희망팀이 좋아 보여요.
네, 후반에는 아무래도 희망팀이 좋아 보이고, 문제는 썬피팀에서 인텔리레온과 모크나이퍼를 끊을 수 있을 만한 포켓몬이 막 그렇게 없거든요, 생각보다.
네 맞습니다. 결국엔 앞라인 녹이기 싸움을 가야 되는 상황, 그러니까 서로 앞라인 둘에 이제 원딜 둘 이런 상황에서는 결국 앞라인 녹이기 싸움이 들어가고 아니면 서로의 딜러가 상대 딜러를 칠 수 있는지 그 부분도 잘 봐야 되거든요. 그런 상황 그런 관점에서 보면 난이도가 좀 더 쉬운 것은 희망팀 조합입니다.
네, 그래도 일단은 메시붕 자체가 그 초반부터 근접에서 워낙에 능력이 좋은 포켓몬이기 때문에 메시붕 선수가 초반에 만약에 snowballing을 잘 굴리기 시작하면은 앞라인에서 또 메시붕한테 또 힘들거든요.
메시붕 그리고 잠만보, 뮤 모두 초반에 꽤 어 상대 막 막타도 좋고 상대에게 좀 씨씨 군중 제어기로 견제를 할 수 있는 여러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그걸 바탕으로 좀 초반에 이득을 많이 봐서 벌려놔야 되는 쪽은 썬피팀입니다.
네, 그래서 지금 초반에 메시붕이 어떻게 해주냐가 좀 중요할 것 같고, 희망팀 같은 경우는 모크나이퍼와 인텔리레온을 빠르게 키우는 게 중요하겠죠.
네.
자, 일단은 초반에 희망팀 같은, 같은 경우는 모크, 어? 아, 카정, 순간 카정인 줄 알았어요.
아 <laughs> 카정을 수비해 주는 네.
<laughs> 순간. 네.
오히려 모크나이퍼한테 버프를 주면서 초반에 이제 사렙을 빨리 찍게 도와주는 모습입니다.
아, 백, 백손모카한테 줬죠, 백손모카.
아 네. 복 백손모카인데요. 백손모카 레드 들고 있어서 이거 그 평타가 일반 공격이 좀 아프거든요.
어, 너무 느려져.
일반 공격에 야 이러면 오히 백손모카가 공 공격 속도가 초반에 꽤 네 빨라 가지고
엄청 느려져요. 안 그래도 백손모카가, 어, 이러면, 백손모카 이거 딜러거든요. <laughs> 이거 사실상. 아, 이거 메시붕이 잡혔어요.
와 오히려 초반에 이득을 보는 희망팀.
이게 백손모카가 서포터인 것 같지만 사실 딜러의 원딜이에요, 제 은근히.
맞습니다.
이게
제가 제 채널에서도 또 공격적인 백손모카를 좀 선보인 적이 있었는데
맞아요. 딜손모카가 또 유행이었죠, 한동안. <laughs>
네 맞습니다. <laughs>
백손모카가 또 이제 레드를 챙겨가면서, 이게 안 그래도 백손모카 그 패시브에 상대를 느리게 하는 게 있는데, 여기서 레드까지 챙기면서 상대가 이동 속도가 많이 느려졌죠.
자 이거 상단에 그대로 snowballing 굴릴 것으로 보이죠?
네, 여기서 모크나이퍼까지 들어오면서 삼 대 이로 메시붕을 못 크게 하는 작전인 것 같아요.
희망팀. 네 맞습니다.
자, 이러면은 이제 모크나이퍼가 또 잘 성장될 수 있죠.
자, 그에 반면 밑에서는, 밑에서도 삼 대 이로 밀어주고 있는데, 아, 여기서 인텔리레온 잡히고.
야. 와 가디언 예 가디언 크는 것도 중요합니다. 가디언 골도 넣고.
맞습니다. 이 썬피팀 같은 경우는 이제 가디언 키워주면서 이제 인텔리레온을 성장을 막아주는 모습이고, 희망팀 같은 경우는 위에서 메시붕의 성장을 막아주는 모습이었어요.
와. 어. 어 백소모카 카정 들어갔어요.
또 레드 먹고 있죠. <laughs>
<laughs> 백소모카 레드 너무 좋아하는데요.
아, 이거 레드 독식하고 있어요.
<laughs> 가디언의 <laughs>
엑소모카 이거 레드 수집증 있나 이거?
근데 이렇게 되면 가디언이 어 이거 꽤 큰 게 가디언 칠 렙 타이밍이 좀 늦어졌습니다. 팔 렙 팔 분 타이밍에 모크나이퍼는 칠 렙인데 어 저 그 모크나이퍼 오히려 팔 분 파비꼬리를 포기하고 아 상단을 압박을 해 줍니다.
어? 그렇습니다. 이거 메시붕을 확실히 못 크게 지금 밀어주고 있습니다.
네 모크나이퍼 상대를 못 크게 하나요?
어, 모크나이프 못 크게 하죠.
<laughs> 예.
썬피팀이 선픽을 가져가고 좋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네 메시붕 그래서 이거 좀 이미 썩고 있습니다. 지금 아직 오 렙이고.
아, 메시붕 이제 육 렙 됐어 이제.
네 메시붕은 초반에 이제 강력한 막타 능력이랑 군중 제어기로 상대를 이제 잡아내면서 빠른 성장을 바탕으로 좀 후반에 그 어 썩는 타이밍을 좀 늦춰야 되는데 이거 레벨도 작고 쉽지 않아 보입니다. 메시붕 입장에서 팔도 짧아서.
아, 여기서 꼬부기가 아, 아직도 꼬부기예요.
어 근데 꼬부기 아직 팔 렙이네요?
이거 확실히 위에서는 메시붕 성장이 밀렸지만 아래에서는 인텔리레온과 꼬부기 성장이 많이 밀렸거든요.
네 이렇게 되면 가디언이 구 렙을 찍거든요.
아, 이거 가디안 너무 성장했어요.
와.
이거 가디안 아파요 이거.
아 근데 이거 모크나이퍼 대 가디언 자 그렇죠. 가 모크나이퍼 입장에서 가디언을 때리는 게 중요하고
잠들어요, 잠들어요. 아, 그림자 꿰매기로.
자 어 가디언 잘 맞추고 있어.
아, 뻘궁 나왔어요.
오 가디언 유나이티드 이거 너무 쉽게 빠졌는데요. 자 어 그래도 루카리오 잡았고.
아, 그림자 꿰매기. 그림자 꿰매기 잘 들어갔는데 잠만보의 헤비범보에 또 죽는 모습이었고요. 그래도
어 위에서 메시붕이 루카리오 솔킬 내고 이득 많이 봅니다.
어? 아, 그래도 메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썬피팀이 조금 더 승기를 잡아가고 있죠.
네 맞습니다.
가디안도 성장되고 메시붕도 성장되면은 희망팀 입장에서는 희망이 없거든요.
네. 아 희 네.
이거 성장 최대한 막아야 돼요.
물론 희망이 아예 없지는 않은 게 어 사거리가 꽤 괜찮은 그리고 앞라인이 어느 정도 쪼끔 더 든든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, 제가 봤을 때는. 상대가 지속딜이 네 없어 가지고.
네. 문제는 거북이가 지금 많이 못 컸어요. 지금 원딜 이렇게 어?
네.
모크나이퍼 바로 이거 아, 구, 유나이트까지 풀 콤보를 박아버렸어요 메시붕이.
어 자. 자 모크나이퍼 이거 바로 죽죠. 와. 쪼스 선수의 메시붕이 확실히 좋 <laughs> 하고 메시붕 죽습니다.
제 생각에는 쪼스 선수 지금 화났거든요. 초반에 너무 많이 밀려가지고 화나가지고 아, 여기서 근데 아, 여기서 가, 가디안의 유나이트 기술과 잠만보의 헤비봄버 콤보가 들어가면서 다, 다 잘리는 모습이었고요.
아 이거 이 인텔리오 아 인텔리오 너무 빨리 잘렸어요. 이러면 그대로 밀고 가는 썬피팀.
이거 어니북이 이거 언제 성장하나요? 육 레벨이에요 아직.
<laughs> 그래도 이제 와 그래도 상대 가디언 잡아낸 모크나이퍼고
가디안 십일 레벨이에요. 아, 근데 이거 잡혀도 모크나이퍼 잡혀버리면 또 의미 없거든요.
근데 지금 그래도 상황이 꽤 괜찮을 수 있는 게 희망팀 입장에서 어 이제 거북왕이 성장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는 그 에서르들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시간이 필요한 여러 포켓몬들이 이제 에서를 바탕으로 성장을 할 수가 있고 이제 레제르키로 상대 이 차를 못 밀어내는 썬피 팀이거든요.
네, 지금 네.
이렇게 되면 네 결국 마지막 레쿠자 싸움까지 갈 것으로 보이는데 터지지 않고 레쿠자 싸움의 예 난이도는 희망팀이 조금 더 쉬워 보입니다.
제 생, 네. 그래서 아무래도 막타력이 희망팀이 조금 더 좋기는 한데 또 가디안의 막타력도 또 무시 못하거든요.
네 맞습니다. 하지만 이제 그 결국에는 레쿠자 후반 스타가 되면 이제 사 오 대 오 싸움에서 앞라인 녹이기 싸움과 그 상대 딜러를 어떻게 공격을 할 수 있냐의 문제가 되는데 어 이 정도 성장을 했으면 모크나이퍼도 성장을 많이 했기 때문에
네, 십일 회까지 그래도 따라왔어요. 지금 결국에는 앞라인에서 어떤 팀이 이기냐의 싸움인데 거북왕이 지금 빨리 성장해야 되는데 아직 구 레벨밖에 안 돼가지고 거북왕 성장이 조금 더 필요해 보입니다.
네. 반면에 이제 히 근데 썬피팀 입장에서는 지속딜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의외로 앞라인을 이제 치기 어렵게 오 자 오 이거 제대로 들어갔어요.
오! 오! 메시붕! 메시붕 엄청난 힘 제대로 들어갔습니다.
메시붕. 자 그리고 이거 카운터 칠 수 있나요? 와 이거 그대로 밀고 들어가는 것 같죠?
와! 아니 방금 메시붕이 엄청난 힘으로 스플래시 데미지를 거의 모든 포켓몬에 다 넣었거든요.
야. 맞습니다.
뭉쳐 있었습니다.
와. 소스 선수 메시붕에 대한 스킬 확률이 그 활용이 아주 대단한데요.
어 이거 아까 전부터 유나이트 기술까지 들어가면서 풀 콤보를 계속 적중률이 좋습니다.
자 이렇게 되면 어 희망팀 입장에서는 결국 와.
아, 여기서 poking을 당해버리네요.
거북왕과 루카리오 이 앞라인을 빠르게 키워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.
지금 레벨 차이를 보면 거북왕이 십 레벨로 좀 많이 모자라요. 지금 썬피팀에 비해서 앞라인이 좀 약한 상태입니다. 이거 결국에는 앞라인이 먼저 녹는 팀이 지는 게임이기 때문에 마지막 한타 때 거북왕 이거 빨리 성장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거 에레키 또 치고 있거든요.
네 물론 네.
어?
자 어 유나이티드 지금 썼고 자 여기서 이득을 볼 수 있나요?
유나이트 기술? 마지막 유나이트 기술이겠죠?
네.
아, 근데 거북왕이 체력이 너무 빨리 까여요. 지금 가디안이 너무 세거든요.
자 그래도 이거 그 인텔 모크나이퍼이기 때문에 네 자만보가 먼저 녹습니다, 이렇게 되면.
아, 메시붕. 이러면은 일단은
거북왕 네 유나이트 기술 채우러 가야 될 것 같고
네, 그리고 희망팀 입장에서는 앞라인 싸움을 할 때 앞라인이 너무 앞에 가지 말고 인텔레온과 모크나이퍼가 뒤에서 계속적으로 poking deal을 넣어주는 게 좋을 거.
아. 아 모크나이퍼 여기서 탈출 버튼 빠지면서 죽은 거 크죠 이거?
아! 여기까지 들어와서 가디안이 모크나이퍼를 따주는 모습이고요. 아, 이러면은 이렇게 가디안이 적극적으로 움직이게 되면은 또 이게 앞라인 싸움할 때 힘들거든요. 십사 렙이에요.
네 맞습니다.
자, 십사 렙의 가디언 대 이제 십삼 렙의 모크나이퍼로 압축이 될 것 같고 인텔리리온도 십삼 렙 찍을 수 있나요 이거?
음. 아, 인텔리리온 좀 어려워 보이거든요.
아 인텔리리온 십삼 렙 못 찍으면 이거 쪼끔 예.
지금 십, 네, 지금 십일 회 반이에요, 아직.
아 루카리오도 십삼 렙 못 찍으면 쪼끔 아쉽네요.
아, 자리 다 잡았어요.
예.
자리 다, 다 잡고, 이거 힘들어 보입니다, 희망팀이.
일단은 네 poking이 있으니까 차근차근 poking하면서 들어가 봐야겠죠?
네, 일단 개, 맞, 맞습니다. 지금 앞라인이 너무 무리하게 들어가지 말고 뒤에서 계속 poking을 하면서 앞라인 피를 깎아줘야 돼요.
아 근데 이게 poking 해도 오 그래도 잘 들어갔어요.
아, 아, 근데 맞습니다.
노려 맞추기. 가디언한테 들어갔어요.
아, 근데 이게 픽시가 있어가지고 피, 어, 어, 루카리오 너무 무리했, 어, 큰일 날 뻔했어요, 루카리오.
네 그렇죠. 오 이거 루카리오가 와 그래도, 그래도 진 상대 진영을 잘 무너뜨렸습니다 루카리오 입장에서.
아, 근데 이거 픽시 때문에 다시 체력이 찹니다.
지금 살았으면 됐거든요.
<laughs> 이거 poking 한번 하고, 아, 한 번에 녹여야 될 것 같아요, 픽시 때문에.
자 와. 네 서로 poking 싸움인데 자 아 이거 거부강, 거부강, 거부강 아 이거 죽어버리면 안 돼요.
아, 여기서 거북왕이, 아, 이, 이러면은, 이러면 인원수 유리로 밀 수 있거든요.
그냥 죽어버렸네요.
모크나이퍼 뒤로 돌아가면서 백, backdoor를 노리고 있는 것 같고, 아, 이거, 이거 지금 backdoor는 조금 히, 아니었던 것 같아요.
아 이거 백도 판단 이러면 하단 쪽 위험한데 네 맞습니다.
왜냐면은 backdoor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인원수 유리한 상황에서 들어가는 게 조금 더 성-, 성공률이 높은데,
어 근데 이거 오히려 지금 깊거든요. 여기서 뭐 아 이거 버스하네요.
어, 근데 좀 이거 버스 타고 있어요? 아, 네, 이거, 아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아 이거, 이거 너무 <laughs>
안 돼요. 이거 너무 무서워요. 네 명이 뭉쳐서 오는데 너무 무섭거든요. 이거, 네, 이거 한번 머리 박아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래도 한타 해 봐야죠 어떻게 보면.
이거 안 될, 안 돼요, 이거. 아, 근데 이거 거, 거북왕 이거 또 잡혀요, 이거.
아 거북왕 유나이트 기술 아직 안 썼는데 아 이거 거북왕 이러면 게임 아웃이고
아, 잡혔어요. 아, 이러면은 거북왕은 이제 끝났고, 아, 이거는 사실상 썬피팀의 승리가 거의 유력해지는 모습이죠.
네 맞습니다. 이거 너무 급해요 지금 희망팀 입장에서.
아, <laughs> 아, 희망팀 연습 열심히 했는데 너무 아쉽습니다.
아 이게 <laughs>
아니, 이게 사실 희망팀이 poking이 있어가지고 poking으로 계속 앞라인 체력을 깎아서 깎아먹으면서 들어가는 작전도 괜찮았는데, 문제는 픽시가 있어가지고 지금 깎아먹으면서 들어가기가 쉽지 않았어요.
너무 급한 게 유나이트 기술을 한타 때 네 네 마리의 포켓몬이 못 썼습니다.
맞습니다. 이거 유나이트 살아있는 거 보세요.
인
<laughs> 모크나이퍼 같은 경우는 초반에 유나이트를 쓰, 사용하긴 했는데, 아, 근데 뭔가 유나이트 기술을 쓸 때 뭔가 타이밍이 살짝씩 좀 어긋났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
와, 여기서 가디안이 십삼 킬.
야. 가디언 십삼 킬. 이야.
와, 킬을 정말 많이 했죠, 초반부터.
네 맞습니다.
그래서 초반에 희망팀은 위로 올라가서 메시붕의 성장을 억제하려고 했고, 썬피팀 같은 경우는 아래로 내려가서 인텔리레온과 거북왕의 성장을 억제하려고 했는데, 결국에는 썬피팀의 작전이 조금 먹혀 들어가는 느낌입니다.
네 맞습니다. 결국에는 반을 가르는 구도였죠. 희망팀은 상단을 키웠고 썬피팀은 하단을 키웠는데 결국 하단에서 이제 또 가디언의 성장력을 바탕으로 가다이 가디언 설화 선수가 맹활약을 펼치면서 경기를 끝까지 굳히는 서 썬피팀이었습니다.
맞습니다. 이게 또 픽시도 있었기 때문에 이 원거리 poking 딜이 좀 효과적으로 들어가기가 어려웠어요.
일 픽으로 픽시를 가져간 그 이유를 확실히 보여줬죠.
네, 자, 딜량을 보면은 와, 모크나이퍼 십만 딜이에요. 근데 <laughs> 와, 어, 예, poking을 계속 십만 딜이나 poking을 계속 넣는데 상대가 결국엔 잘 죽지를 않았어요.
네, poking을 진짜 제대로 넣었거든요, 계속. <laughs>
끝까지 살아가면서 모크나이퍼 열심히 딜을 했지만 아쉽게도 패배하는 모습이고, 반대로 이제 썬피팀 같은 경우는 설아 선수가 칠만 육천 딜 넣으면서 딜을 좀 많이 넣고, 쇼스 선수와 포야 선수는 오만 딜로서 적절하게 딜량을 뽑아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번 마지막 경기 썬피 대 희망 경기가 결국에 이제 썬피팀의 승리로 돌아가면서 썬피팀이 결국에 사 강전에 이 위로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럼 한번 인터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네, 안녕하세요, 설아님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승리 축하드립니다.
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소감 있으실까요?
생각보다 우리 팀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뭔가 되게 운영도 제가 원하는 대로 잘 굴린 것 같고 인원 배치랑 끝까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게임 전반적인 분위기가.
아, 그러면 이제 하단을 중심으로 가디언을 키웠는데 그거는 의도된 운영이었던 건가요?
네네, leveling을 해야지 저쪽 조합을 뚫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적당하게 운영을 돌리면서 상대방 인원 배치를 보니까 상대방도 아래쪽에 힘주는 운영도 처음에 보였고, 근데 우리 top이 메시붕이다 보니까 무조건 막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냥 아래쪽에 힘을 주고 여차하면 top을 주니까 우리 일 차가 살아있어가지고 top을 주자라는 마인드였긴 해요.
음. 음.
음.
그럼 메시붕을 이제 이용을 해서 이 상단을 막아내는 그런 운영을 원래도 기획을 했던 거였나요?
시붕이 워낙 라인전이 센 친구기도 하고 상대방 조합이 루카리오 백손모카라서 우리보다 약간 세거나 아니면 비등비등하거나 그런 느낌이었는데 초반에 약간 우여곡절이 있었지만 중간에 이제 오버플레이 해가지고 주도권을 잡아오면서 그 뒤로 약간 저희가 조합을 짰을 때 의도한 방향으로 굴러간 것 같긴 해요.
음. 음.
희망팀 같은 경우는 좀 사거리가 긴 원딜들이 주로 있었잖아요. 그에 반면에 이제 썬피팀 같은 경우는 원거리 딜러를 확실하게 끊어줄 수 있을 만한 능력이 뛰어난 포켓몬은 딱히 없었던 것 같은데 혹시 어떤 다른 전략이 있었을까요?
어 약간 저쪽 조합이랑 우리 쪽 조합이랑 대치를 하는 상황에서는 저희 쪽 조합이 reach가 짧아가지고 불리한 상황인데 한 번에 이제 꽝한타로 궁을 써가지고 만들거나 아니면은 저희가 지금 성장이 되게 잘 된 상황이라서 이 분 때 좀 더 과감하게 플레이를 해가지고 한 명씩 끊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 음. 음.
맞습니다. 확실히 이게 성장을 바탕으로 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음. 마지막 딜러 카드로 가디언을 픽을 했는데 이거는 어떤 의도였었나요?
뮤 하나로는 사실상 딜이 부족해가지고 무조건 딜러 라인을 뽑아야 되는 상황인데 상대팀 조합이랑 우리 팀의 지금 조합이 약간 픽시랑 <clears throat> 메시붕을 뽑으면서 이제 지키기에 특성화된 조합이 만들어져가지고 그러면은 그냥 무난하게 딜이 잘 나오고 궁 value도 높고 지금 티어가 괜찮아 보이는 가디안을 하면은 괜찮겠구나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골랐습니다.
음. 음.
아 그렇군요. 그래서 이제 설아님이 또 이제 맹활약을 펼쳐주셨거든요. 십삼 킬이나 해주시면서. <laughs> 그런 이유로 예 이런 맹활약까지 이어졌었던 것 같네요. 네. <laughs>
네, 그래서 오늘 경기 정말 재밌게 잘 봤고요. 그냥 사 강전 진출도 축하드리고, 어, 남은 경기도 또 좋은 모습 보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네네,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사 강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이렇게 썬피 팀과 희망팀의 최종 결과가 나왔고 모든 경기가 종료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경기가 사실 이 위 결정전이었거든요. 그래서 썬피 팀이 승리를 하면서 이 승 일 패로 칠 점의 승점을 챙겨가면서 이 위로 리그 마무리를 하게 되었고요. 희망팀은 아쉽게도 일 승 이 패로 승점 오 점으로 삼 위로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.
네, 한 끗 차이라는 말을 여기서 쓸 수 있죠. 희망팀 이번에 이겼으면 그 레쿠자 싸움에서 조금이라도 뭔가 상대를 잡아냈으면 이 등이었을 텐데 아쉽게 한 끗 차이로 지면서 삼 등으로 이번 대회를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.
네, 아마 많이 아쉬울 거예요. 하지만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셨으니까 많은 분들에게 또 재미를 안겨줬으면 뭐 됐죠 뭐.
네. 네. <laughs> 이제 썬피 팀은 이제 전승팀 에스카 팀을 만나게 되고 트라이컬러 팀은 이제 A조의 이 승 일 패 팀 해린 팀을 만납니다.
네. 이제 A조의 일 위가 B조의 이 위랑 붙게 되고 B조의 일 위가 A조의 이 위랑 붙게 되면서 사 강전을 치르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사 강전은 이번 주 토요일 이십칠 일에 오후 열 시부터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결승전은 그 다음 날이 이십팔 일 일요일 오후 열 시부터 진행할 예정이니까 시간, 그 시간 꼭 비워두시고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특히 이번 사 강전 진짜 기대가 되는 게 지금 사 강전에 올라오는 팀들 모두 네 팀 모두 전력이 만만치 않습니다. 어느 팀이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을, 어떤 팀이 사 강에서 이길지 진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
저도 예상이 안 가고요. 최대한 멋있는 그림 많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리그전이 끝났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다음 사 강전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
네, 안녕히 계세요.